안녕하세요. 책 읽는 마음입니다. 책을 읽다 보면 그 책 안에 참 많은 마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영상 들으시는 분께서는 지금 어떤 마음이신가요? 저는 감기가 심하게 걸렸다가 많이 좋아졌는데 지금 저의 마음은 한마디로 참 담백한 마음입니다. 담백한 마음이 뭐냐고요? 목이 너무 따갑고 입안은 헐어서 뭐든지 뭘 먹기도 힘들어서 제발 먹고 삼키는 것만이라도 잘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지금 컨디션이 회복되면서 그렇게 되었거든요. 그랬더니 세상 부러운 것도 없고 아주 자족하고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특별한 자극도 바라지 않고 욕심 없는 마음, 이러한 상태를 담백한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혹시 끊임없는 자극을 바라면서 살고 계시지 않나요? 이 세상은 무엇이든 과하게 자극적인 걸 주고서 그걸 계속 추구하게 만드는데요. 경제적인 자유도 중요한 시대이지만 자극으로부터 자유를 누리는 것도 정말 필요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저자극 소설을 준비했습니다. 알퐁스도데 아시죠? 마지막 수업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소설가입니다. 그의 소설 노인들 읽어드릴 텐데요. 아주 담백하고 산뜻한 한 끼의 건강식 같은 느낌의 단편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체부 아장 아저씨는 하얀색 봉투를 건넸다. 편지인가요, 아장 아저씨? 네, 파리에서 왔군요. 친절한 아장 아저씨는 편지가 파리에서 온 것이 여간 자랑스럽지 않은 모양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어쩐지 아침 일찍 뜻하지 않게 내 편지 위로 날아든 이 파리의 소식이 나의 하루를 완전히 앗아갈 것만 같다는 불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그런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편지의 내용이 무엇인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친구여, 자네가 내 일을 좀 보아줘야겠네. 하루만 자네 풍차간을 닫아걸고 바로 에이기에르에 가주어야겠어. 에이기에르는 자네 있는 마을로부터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큰 마을이니까 소풍길에 불과하다네.
그곳에 가서 고아원을 찾게. 그 고아원 바로 다음 집이야. 회색 덧문이 달리고 집 뒤에 작은 정원이 있는 지붕이 얕은 집이지. 문은 두드릴 곳도 없이 들어가면 된다네. 대문이 항상 열려 있거든. 들어가거든 안녕들 하십니까? 저는 모리스의 친구입니다. 하고 크게 소리치게. 그러면 키가 작은 두 노인이, 노인 중에서도 이만저만 늙으신 분들이 아니지. 그 두 분이 큰 안락의자에서 자네에게 손을 뻗을 거야. 자네는 나 대신 자네 할아버지나 할머니에게 하듯 진심으로 그들을 껴안아주게. 그러고는 그분들께 내 이야기를 들려줘. 그 두 노인은 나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걸세. 내 이야기만을 그분들이 수없이 우스꽝스러운 말로 되풀이하더라도 웃지 말고 들어주게. 웃어서는 안 돼. 알겠나? 그분들은 내 조부모님이야. 두 분은 나 때문에 살아계신 거라네. 그런데 나를 못 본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지 뭔가. 십 년이란 정말 긴 세월 아니겠나. 하지만 어쩌겠어. 파리에서 좀채 떠날 수가 없는걸. 그리고 그분들은 연로하셔서 나를 보러 올 수가 없단 말이지. 오시다간 길에서 쓰러지시고 말 거야. 그러니까 내 친구 방앗간 주인 양반, 자네가 거기 있는 것이 정말 다행일세. 가엾은 그분들이 자네를 품에 껴안고 조금이라도 나를 껴안은 것 같은 기분이 드실 수 있도록 꼭 방문해 주게. 내가 그분들에겐 여러 차례 걸쳐서 이야기해 두었다네. 자네와 나의 친분과 우리의 깊은 우정에 대해서. 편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빌어먹을 우정도 다 있지. 마침 그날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날씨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길을 나서기에는 바람이 너무 사납게 불고 햇빛도 너무 뜨거웠습니다. 정말 프로방스 지방다운 날씨였지요. 이 난처한 편지를 받았을 때 나는 이미 뒷산에 있는 바위와 바위 사이에 은신처를 하나 잡아둔 뒤였습니다. 도마뱀처럼 햇볕이나 쬐면서 소나무들이 노래하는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보내고자 계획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젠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투덜거리면서 풍차간의 문을 닫아걸고 열쇠는 고양이가 드나드는 구멍 밑에 넣어두었습니다. 지팡이와 파이프 담배를 들고 나는 길을 떠났습니다.
에이기에르에 도착한 것은 두 시쯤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들로 나가버려서 읍내는 텅 비어 있었지요. 먼지가 앉아 뽀얗게 된 마당가의 느릅나무에는 매미들이 크로평야 한복판인 양 요란하게 울어댔습니다. 햇빛을 받으며 읍사무소 광장 위에 서 있는 당나귀 한 마리와 교회당 우물 위를 날아다니는 비둘기들, 그것들밖에 없었습니다. 고아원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줄 사람이라곤 한 사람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행히도 천사와 같은 노파 한 분이 갑자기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대문 한쪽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노파에게 길을 물었습니다. 그 천사와 같은 분의 마법이 아주 효과를 내기라도 한 것처럼 단지 코너를 돌았을 뿐인데 신통하게도 고아원이 당장 눈앞에 자태를 나타냈습니다. 조금은 검고 음산한 느낌의 큰 건물이었습니다. 아치형 대문 위에는 둘레에 라틴어를 몇 자 새긴 붉은 사암으로 만든 해묵은 십자가가 자랑스럽게 붙어 있었습니다. 그 건물 곁에 훨씬 더 작은 집 한 채가 눈에 띄었습니다. 회색 덧문, 그리고 뒤에 보이는 작은 정원. 나는 즉시 이 집이구나 라는 걸 알아챘습니다. 문을 두드릴 곳도 없이 안으로 들어갔지요. 시원하고 고요하고 긴 복도, 장밋빛 담장, 그 안쪽에서 햇볕이 어른거리는 정원, 모든 판자 위에 그려진 퇴색한 꽃들과 바이올린 무늬를 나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옛 시대의 어느 노 대법관 집에라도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복도 끝 왼편 쪽에 절반쯤 열린 문을 통해서 큰 벽시계가 똑딱똑딱 하는 소리와 어린아이가 책 읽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가만히 보니 그 어린이는 학생이었고 음절 하나하나를 또박또박 끊어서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자 이레네가 외치기를 나는 주의 밀이니 저 짐승들의 이빨로 가루가 되리라. 나는 가만히 문으로 다가가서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조그만 방의 정적과 어둠 속에서 광대뼈가 붉고 손가락 끝까지 주름진 나이든 영감님 한 분이 안락의자 속에 깊숙이 묻혀서 입을 벌린 채 두 손은 무릎 위에 놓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발치에서 푸른색 옷, 그러니까 고아원의 복장인 듯 큰 외투를 입고 있는 작은 모자를 쓴 소녀가 자기보다도 더 큰 책을 들고 성자 이레네의 생애를 읽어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책 읽는 소리의 신비감이 온 집안에 퍼져나갔습니다. 노인은 안락의자에 앉아있고 파리들은 천장에 붙어있고 카나리 한 마리는 창문 위 새장에서 잠들어 있었고 벽시계는 똑딱똑딱 코를 골고 있었습니다. 방 안에서 껴있는 것이라곤 닫힌 덧문 틈으로 넓게 폭을 지으며 뻗어 들어온 흰색 햇볕과 그 속에서 생생하게 반짝이며 춤을 추는 듯한 작은 섬광들 뿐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잠들어 있는 속에서 소녀아이는 엄숙한 태도로 낭독을 계속했습니다. 곧 두 마리의 사자가 그에게 달려들어 그를 삼켜버렸다. 내가 들어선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성자 이레네의 사자들이 방 안으로 뛰어들었어도 나보다 더 놀라게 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실로 뜻하지 않은 일이었지요. 소녀는 소리치고 커다란 책이 떨어졌고 카나리아와 파리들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고 노인은 벌떡 일어섰습니다. 저는 조금 미안하고 얼떨떨해져서 문턱에 멈춰선 채 크게 소리쳤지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모리스의 친구입니다. 아, 그때 그 가련한 노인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 그는 두 팔을 벌리고 내 앞으로 다가오더니 나를 끌어안고 손을 꼭 잡고서 미친 듯이 방안을 뛰어다니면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그의 얼굴 주름살이 온통 활짝 펴지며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아, 자네가, 자네가 바로 그 친구군. 그러더니 집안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마메트, 마메트, 어서, 어서 이쪽으로 오시오.
문이 열리며 복도에서 가벼운 발소리가 났습니다. 마메트 할머니였습니다. 긴 술이 달린 모자를 쓰고 수녀복을 입었으며 경의를 표하려고 고풍스럽게 수놓은 손수건을 손에 든 조그만 할머니는 비할 데 없이 아름다웠습니다. 또한 놀라운 점은 두 노인이 서로 비슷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주 닮아 있었지요. 만약 할아버지가 머리를 묶고 리본을 달았다면 마메트 할머니로 착각할 수 있을 만큼이었습니다. 다만 진짜 마메트 할머니는 이제까지 살아오며 많은 눈물을 흘린 탓인지 할아버지보다 주름살이 더 많았습니다. 할머니도 할아버지처럼 곁에 고아원 소녀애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절대로 곁을 떠나지 않을 것 같은 푸른 제복을 입은 작은 호위병들이었지요. 두 고아의 보호를 받는 저 노인들의 모습보다 더 눈물겨운 광경을 상상할 수나 있을까요? 방 안으로 들어오더니 마메트 할머니는 나에게 격식을 갖추어 인사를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할아버지가 모리스의 친구야 라고 한마디 하자 할머니는 인사를 중도에 그만두더니 별안간 몸을 떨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머니는 손수건을 떨어뜨리며 얼굴이 아주 붉어졌습니다. 할아버지보다도 더 붉어졌지요. 가엾은 노인들, 핏줄에는 단 한 방울의 피밖에 없을 터인데 조금만 감격해도 피가 얼굴로 솟구쳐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어서, 어서 의자를 가져와. 할머니는 소녀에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도 자기 소녀에게 말했지요. 어서 가서 창문을 열도록 해라. 그러고는 두 분은 내 손을 하나씩 잡고 창문이 있는 곳까지 종종 걸음으로 나를 끌고 갔습니다. 나를 더 잘 볼 수 있도록 창을 활짝 열고 햇볕이 들어오게 한 것이지요. 소녀들은 안락의자 두 개를 서로 가깝게 당겨 놓았고 나는 그 두 의자 사이에 놓인 작은 의자에 앉았습니다. 푸른 옷을 입은 소녀들은 우리 뒤로 가서 섰습니다. 그러자 질문이 시작되었지요. 그 애는 잘 있다우? 그 애는 무얼 하고 있소? 왜 못 온단 말이오? 궁핍하게 지내지는 않는가요? 몇 시간 동안을 그분들은 이런 말 저런 말 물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서 답했습니다. 친구에 관해서 아는 것은 모조리 상세하게 이야기해 주었고 심지어 모르는 것도 대담하게 꾸며서 말해주었습니다. 창문들은 잘 닫고 다니는지, 벽지는 무슨 색깔의 도배지가 발라져 있는지 사실은 잘 눈여겨보지 않았다고 말하지 않도록 조심했지요. 창문이요? 창문은 잘 닫고 다니죠. 햇볕이 좋은 날은 열어놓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도배지는 푸른 색깔이에요. 아주 밝고 꽃무늬가 있는. 그래요. 할머니는 감동해서 남편을 돌아다 보면서 말했습니다. 참 착한 애지요. 암, 착한 애지. 할아버지도 감격해서 말했습니다. 내가 이야기하는 동안 두 분은 줄곧 머리를 끄덕이기도 하고 엷은 웃음을 짓기도 하고 눈을 깜빡이기도 하고 알아들었다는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또 내게 바싹 몸을 붙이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더 큰 소리로 말해주게. 저 사람은 귀가 좀 어둡다네. 그러면 할머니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좀 더 큰 소리로 말해주구려. 저 양반은 귀가 어둡다오. 그래서 나는 목소리를 아주 높였습니다. 두 분은 감사하다는 듯이 웃음을 지었습니다. 내 눈 속에서 내 친구 모리스의 모습을 찾아보려고 몸을 기울이는 그분들의 그 웃음 속에서 나는 어렴풋이 마치 아득한 안개 속에서 웃음 짓는 그런 친구의 모습이 보이는 것만 같았습니다. 갑자기 할아버지가 안락의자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런, 내 정신 좀 봐. 여보, 마메뜨, 아직 점심 식사를 안 했을 거야. 마메뜨 할머니는 깜짝 놀라 팔을 쳐들었습니다. 점심 식사를 안 했어요. 원 저런. 나는 그 순간 모리스에 관한 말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착한 손자는 열두 시를 넘어 식사하는 법이 절대 없노라고 대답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것은 나에 대한 말이었습니다. 내가 아직 식사를 하지 못했다고 말했을 때 그 집에서 일어난 소동은 정말이지 볼만했습니다. 얘들아, 어서 상을 차려라. 방 한가운데다 식탁을 놓고 주일날 쓰는 상보와 꽃무늬 접시를 가져온. 그렇게 웃지만 말고 자, 어서. 소녀들은 정말 서둘렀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식탁이 준비되었지요. 차린 것은 없지만 많이 드시오. 혼자 자식에서 어쩌나. 우린 벌써 먹었는걸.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나를 식탁으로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가엽고 사랑스러운 노인들. 언제나 누가 찾아오면 이렇듯 벌써 식사를 했다고 말하는 모양이었습니다.
마메트 할머니가 정성껏 마련한 점심 식사란 약간의 우유와 대추, 배, 그리고 과자와 비슷한 바게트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적어도 할머니와 그 카나리아 한 마리의 일주일치 식량은 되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 혼자서 다 먹어 치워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니 식탁 주위에 있던 소녀며 카나리아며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푸른 옷을 입은 소녀들이 팔꿈치로 쿡쿡 찌르면서 서로 쑥덕거리는가 하면 저쪽 새장 속에서 카나리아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 저 양반이 바게트를 다 먹어버리잖아. 정말이지. 나는 그 음식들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너무나도 사랑이 담긴 그 식사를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골동품 냄새와 같은 냄새가 풍기는 밝고 조용한 방 안에서 주위를 살펴보는데 정신이 팔려 그 음식들이 내 입속으로 모두 들어가는 것도 몰랐습니다. 특히 두 개의 작은 침대에서는 눈을 뗄 수가 없었지요. 두 개의 요람과 같은 저 침대들을 보고 있으니 나는 아침 일찍 술이 달린 커다란 커튼 아래 아직도 이불 속에 파묻혀 있을 노인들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었습니다. 시계가 세 시를 칩니다. 노인들이 잠에서 깨는 시간이지요. 마메트, 일어났소? 네. 모리스는 참 착한 애지. 그럼요, 착한 애지요. 나는 나란히 놓인 두 개의 침대를 본 것만으로도 이와 같은 일련의 이야기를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그 사이 놀라운 사건이 방 저쪽 옷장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옷장 맨 윗선반에 놓아둔 앵두를 담근 브랜디병을 내리려는 모양이었습니다. 모리스가 오기를 기다리며 십 년이나 된 것인데 나를 위해 개시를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마메트 할머니는 빌다시피 할아버지를 말리고 있었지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손수 브랜디병을 내리겠다고 고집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무서워 벌벌 떠는데도 할아버지는 의자 위에 올라서서 선반 위에 손을 뻗으려 애를 썼습니다. 할아버지는 몸을 떨며 꼿꼿이 섰습니다. 푸른 옷을 입은 소녀들은 의자에 바짝 달라붙었습니다. 마메트 할머니는 할아버지 뒤에서 숨을 헐떡이며 팔을 휘젓고 있지요. 그리고 열린 옷장 속 산더미처럼 쌓인 갈색 옷가지들에서는 오렌지 향기가 가볍게 풍겨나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인가요?
마침내 오랫동안 애쓴 끝에 할아버지는 옷장에서 그 유서 깊은 병과 무늬가 새겨진 낡은 은잔을 끄집어냈습니다. 은잔은 모리스가 어렸을 때 사용하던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모리스가 그렇게 좋아하던 앵두주를 잔에 가득 채워서 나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침이 넘어가는 듯한 표정으로 나의 귀에다 대고 말했습니다. 자네는 정말 행운아일세. 이것을 먹어보게 되었으니 이건 우리 집사람이 만든 거라네. 정말 맛있을 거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그런데 이럴 수가. 할머니, 설탕 넣으시는 것을 잊으셨군요. 하는 수 없죠. 늙으면 정신도 흐려지는 법이니. 마메트 할머니, 당신의 앵두주 맛은 정말이지 지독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눈썹 하나 찌푸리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끝까지 다 마셔버렸습니다. 식사가 끝나자 나는 작별 인사를 하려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좀 더 착한 손자 이야기를 하려고 나를 붙들고 싶어 했겠지만 해도 이미 기울었고 풍차강까지는 꽤 먼 거리인지라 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나를 따라 일어섰습니다. 여보, 옷 좀 줘. 광장까지 길을 안내해야지. 물론 마메트 할머니는 내심으로 나를 광장까지 안내하기에는 벌써 날씨가 차가워졌다고 생각했겠지만 그런 눈치를 전혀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할아버지가 외투를 팔에 끼우도록 도우면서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무 늦게 돌아오시지는 않겠지요? 할아버지는 조금 심술궂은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음, 글쎄 그걸 알 수가 있나? 이렇게 말하고 난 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마주보고 웃는 것이었습니다. 두 분이 웃는 것을 보고 소녀들도 따라 웃었습니다. 새장 속에서도 카나리아가 웃었습니다. 솔직히 말한다면 앵두주 향기 때문에 그들 모두가 약간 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밖으로 나서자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푸른 옷을 입은 소녀가 할아버지를 다시 모시고 돌아가려고 멀리서 우리 뒤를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소녀를 보지 못했지요.
할아버지는 나의 팔을 붙잡고 젊은이처럼 걷는 것이 아주 자랑스러웠나 봅니다. 마메트 할머니는 웃는 얼굴로 문턱에 서서 그런 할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기쁜 듯이 머리를 끄덕이는 할머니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저 양반은 아직도 저렇게 팔팔하게 걸을 수 있구만. 네, 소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세요? 정말 담백하죠? 혹시 누군가 소중한 사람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좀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 안 드셨나요? 저는 고향에 계신 어머님께 전화를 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사실은 얼마 전에도 작년에 담근 김장김치를 보내달라고 전화드리긴 했는데 오늘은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다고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좋아하시겠죠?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